안녕하세요. 내 맛대로 내 멋대로의 내 맛 내 멋입니다. 들에 나갔습니다. 들에 나가서 뜯어온 것이 이것이 어, 이게 지칭개라는 나물인데요. 아직 먹어본 적은 없습니다. 유튜브를 보니까 지칭개 나물이 맛있다 그래서 보기는 참 많이 봤는데 처음 시도해 봅니다. 한번 여러분이 맛있다고 하니까 시도해 보겠습니다. 이 나물 드시는 분들이 주변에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저는 처음 시도해 봅니다. 지금 물이 끓고 있으니까 소금을 살짝 넣고 소금을 넣고 이 지칭개를 넣습니다. 음, 지칭개를 데쳐봅니다. 살짝 어떤 맛일까 궁금해서 뜯어오긴 했는데 살짝 겁이 납니다. 그래서 조금 뜯었습니다. 이거 되게 많더라고요. 들판에 이, 이 지칭개라는 나물이. 음, 들판에 나가면 오래전부터 이거 뜯는 분들은 많이 봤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한 번도 먹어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어떤 맛이 날까 되게 궁금합니다. 하여간 유튜브에 나오는 다양한 유튜버들께서 여러 유튜버, 유튜버 분들께서 말씀하신 대로 한번 해보렵니다. 자, 자, 거의 삶아진 것 같습니다. 이 윗부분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음, 야, 살짝 들어가는 거 보니까 다 삶아졌습니다. 불을 끄고 찬물에 헹궈줍니다. 그런데 삶을 때 이 나는 냄새가 별로, 별로, 별로 좋아, 좋은 향기는 아닌 듯합니다. 향기가 참 독특한데 무슨 쓴 향기가 나긴 나는데 별로 맛있는 그 쓴맛 같은 향은 아닙니다. 어, 유튜브에 보니까 얘는 좀 우려야 된다 그래서 저는 여기다 놓고 이제 하루를 우리겠습니다. 내일 이제 한 몇 시간 우려 보겠습니다. 음. 하룻밤 불려놓은 지칭개입니다. 지칭개를 깨끗이 씻겠습니다. 그런데 물이 약간, 약간 우윳빛 그런 물이 나오네요. 이게 무슨 물이지? 이게 정상인가 모르겠네. 뭐 하여간 이 나물은 그런 거 나오는 걸로 알겠고, 이거 한번 씻습니다.
이제 지칭개를 꼭 짰습니다. 짜가지고 사 등분을 했습니다. 여기에 파 조금 넣고 된장을 조금 넣겠습니다. 된장 조금 넣고 고추장도 티스푼으로 조금 넣겠습니다. 그리고 깨소금을 조금 깨를 깨를 조금 넣겠습니다. 그다음에 마늘, 마늘을 조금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참기름을 조금 넣겠습니다. 이제 끝입니다. 맛있게 무쳐보겠습니다. 이제 무쳐졌는데 어, 이 지칭개 나물을 이제 물기를 짤 때 보니까 약간 뽀얀 물이 나오더라고요. 그런 거 뭐 건강에는 이상 없겠죠? 몸에 좋은 물일까 그게? 일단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이게 무슨 맛이지? 근데 씁니다. 쓴데 음, 그치, 잘 모르겠습니다. 맛을. 쓴데 많이 쓴, 어떻게 하루, 하룻밤을 이게 울려, 울궜는데도 이렇게 쓴지 모르겠습니다. 많이 씁니다. 자, 너무 쓰니까 제가 식초를 조금 넣겠습니다. 식초를 넣고 설탕을 넣으면 쓴 음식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설탕 조금 추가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훨씬 맛이 나아질 겁니다. 어, 설탕이랑 식초를 살짝 추가해서 다시, 다시 무쳤습니다. 다시 맛보겠습니다. 음, 설탕이랑 식초를 추가하니까 맛이 훨씬 좋아졌습니다. 근데 쓴맛이 있는데 쓴바귀와는 또 다른 쓴맛? 식감은 좋습니다. 지칭개, 글쎄 뭐 맛이 나쁘지는 않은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그냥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인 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. 여러분에게, 여러분에게는 이게 어떤 맛으로 다가갈지 참 궁금합니다. 한번 시도해 보세요.